오늘 머니딜 스테이션에서는 딜사이트 S 소재민 마스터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강했었던 조선, 방산, 유리기판 관련주들 사이에서 차익 매도가 참 많이 나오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한한령 관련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계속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전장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일단은 지금 어떻게 보면 오늘 조정이 나오는 건 어찌 보면 좀 당연한 하루였거든요. 최근에 미증시, 국내 증시가 상승할 만한 요인들이 딱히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과한 상승을 좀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지수 자체가 이번에 RSI 70을 넘어가면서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 조정은 뭐 특별하게 볼 게 없이 정말 당연한 조정이라고 보여지고요. 사실 국내 증시를 파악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좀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게 미증시를 먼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미증시를 보면 국내 증시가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보여줄지 미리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증시 차트를 한번 좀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면 현재 미증시 같은 경우는 국내 증시, 얼마 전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박스권을 형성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11월 달, 12월 달에 고점 찍고 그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일정 수준의 고점에서 계속 막혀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박스권 시장의 특징은 박스권 상단을 찍으면 박스권 하단을 만나러 가고 하단을 찍으면 다시 박스권 상단을 만나러 갑니다. 자, 그럼 현재 지금 미증시의 위치를 봤을 때 최근 국내 증시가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도 미증시 같은 경우가 박스권 하단을 찍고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안정적으로 기술주들이 상승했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관련주들 중심으로 시장 지수가 올라간 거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미증시가 박스권 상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강력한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시장에 뭔가 강력한 주도 종목이 등장을 해서 시장 지수를 잡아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현재 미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런 종목이 마땅히 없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만한 재료로 활용될 수 있는 게 그나마 우크라이나 종전 여기에 대한 거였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쪽 입장이 좀 지금 푸틴과 트럼프 대통령 협상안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인 만큼 아무래도 이제 종전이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실망감으로 인해서 오히려 매도세가 커질 수 있는 자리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미증시가 이 자리를 돌파 못하고 지금 살짝 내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아, 미증시가 다시 한 번 더 박스권 하단 혹은 60일선까지 내려갔다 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당연히 미증시에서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이겠구나. 그러니까 최근에 오늘 올라갔던 우리나라 증시에서 강하게 상승을 보였던 기술주들이나 시장지수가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래도 또 주말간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니 게다가 코스피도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지금 시장에서 매도세가 상승폭 큰 종목들 위주로 나오고 있는 거고 뭐 2차전지라거나 반도체 뭐 이런 쪽은 여전히 좋긴 하겠으나 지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쉼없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자, 추세라는 거는 그러니까 방향성 자체는 상승 추세로 진입을 한 게 맞지만 뭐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수직으로 빠짐없이 계속 올라가는 걸 원하지만 사실 그렇게 상승하기는 힘듭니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렇게 일정 수준의 고점을 갱신하고 저점을 끌어올리는 뭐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 국내 증시는 상승 이후 한 번도 조정이 나온 적이 없어요. 상승 추세로 진입했다라는 건 확신할 수 있지만 상승 추세선이 상단 하단 두 개가 만들어진 게 아니거든요. 따라서 지금 만약에 시장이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시장 지수는 보통 시장 지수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은 급격한 상승의 보통 절반 정도 수준까지는 조정을 주고 재차 반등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시장 지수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뭐 조정이 나도 다시 올라가긴 하겠지만 코스피 한 2550, 60 이 정도 선까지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반도체 2차전지 좋은 것들 많습니다. 근데 시장 지수 빠질 때 그런 종목들은 되려 시장 지수의 영향으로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는 반도체라든가 2차전지 좋은 거 많지만 그런 종목들 뭐 섣부르게 지금 한 번에 들어가기보다는 시장 지수 빠지면 어차피 그 종목들도 다시 빠졌다 올라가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좀 여유를 가지고 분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미증시가 만약에 양봉을 보여주지 못하고 음봉을 보여줬을 때는 일단 다음 주 월화까지도 시장 지수가 좀 큰 폭으로 좀 파도가 한번 칠 수 있으니까 오늘 살짝 눌린다고 해서 오늘이 기회인가? 라고 해서 달려드는 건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떨어지는 칼날을 최대한 받는 건 어려운 것 같다. 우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까지도 이런 식의 시장에서의 눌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회를 찾는다라고 하더라도 입질 매매 정도의 가벼운 비중으로 끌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의 특징 섹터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콘텐츠 관련주 가져와 주셨는데 사실 게임 관련주들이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싶었지만 콘텐츠 쪽이 오늘 참 대세입니다. 어떤 포인트 있는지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컨텐츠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아침부터 다 뉴스로 한한령에 대한 해제에 대한 기대감 이거 가지고 움직였죠. 이제 컨텐츠 쪽은 단순히 한한령 해제 이것만 이슈가 있는 게 아니에요. 컨텐츠 관련주라고 한다면 크게는 엔터, 그리고 영상, 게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자, 이쪽은 아무래도 중국에도 영향을 많이 받게 되지만 최근 들어서 엔터 섹터가 좀 이 컨텐츠 쪽에서 엔터가 관심을 많이 받았던 이유로는 아무래도 트럼프의 이런 관세 정책에 있어서 엔터 산업이라던가 이런 컨텐츠 쪽은 좀 자유롭지 않은가 이런 기대감도 있었거든요. 이제 그 기대감 속에 한한령에 대한 이슈까지 얹어지면서 오늘 컨텐츠주들이 좀 더 힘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에서 좀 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건 게임보다는 아무래도 엔터 그리고 영상 쪽인 것 같은데 영상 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삼성에서도 XR 기기에 대해서 좀 진심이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고 막 XR 기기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결국 XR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차세대 기기로서 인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구글에서도 지금 집중하고 있고 메타에서는 정말 사활을 걸고 있죠. 그렇게 XR 기기들이 나온다고 한들 그 안에 구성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없으면 의미가 없겠죠. 그런 관점에서 XR, 메타버스 이쪽 시장에 대한 관심이 조만간에 시장에서 들어올 텐데, 자, 이럴 때 컨텐츠 관련주들이 또 수혜 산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컨텐츠 관련주들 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서 쳐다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컨텐츠 관련주들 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엔터 쪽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올랐고, 영상 쪽도 오늘 이제 드라마 제작이나 이런 쪽도 올라갔는데, 그나마 좀 이미 올라간 종목이 힘이 좋은 건 맞지만 어차피 이 산업 자체가 이 추세 자체가 금방 꺾이진 않을 거거든요. 계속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중에 좀 덜 올랐고 좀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죠. 빠른 종목도 괜찮겠지만 조금 느려도 좀 이 종목은 좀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길 것 같다는 종목이 일단은 오늘 관심주로 가지고 온 게 쇼박스라는 종목이거든요. 자, 이 쇼박스 같은 경우는 오늘 갭상승에서 시작을 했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을 하는 게, 갭 뜨면 여러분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갭상승하면 그걸 따라잡는 분들이 많거든요. 뭐 잘 가니까. 근데 보통 갭상승은 결국에는 메꾸는 하락이 나옵니다. 자, 오늘 메꾸냐 내일 메꾸냐 뭐 며칠 뒤에 메꾸냐 이 차이일 뿐 결국 이 주가 사이의 빈 공간 갭자리는 결국 메꾼다는 거고, 오늘도 갭 떴다가 갭자리 얼추 완벽하게 메꾸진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얼추 지금 낙폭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반대로 밑갭자리도 존재를 해요. 그럼 이게 막 회사만의 엄청난 악재로 생긴 갭자리다 라고 하면 이런 거는 이 회사의 악재가 해소되기 전까지는 메꾸지 못하거든요, 보통은. 그런데 이 갭자리 같은 경우는 오징어 게임이 흥행 실패하면서 영상 컨텐츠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갭하락 혹은 하락을 보여주면서 같이 휘말려서 떨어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갭자리는 충분히 메꿀 수 있는 갭자리고, 이 쇼박스 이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을 좀 보시면, 보통 제가 차트를 볼 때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먼저 말하는 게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이 있냐 없냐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뒤에 뭔가 거래량 큰 게 있고 장대 음봉이 아닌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이 큰 게 있으면 결국 주가는 최소한 낙폭의 절반까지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반등이 나옵니다. 자, 이때 물렸던 사람들이 추매 혹은 뭐 여러분들도 물리면 아, 이거 추매해야 되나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받쳐주고 있는 거래량이 많으면 그때 물려있는 이쪽에 매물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다는 거고, 결국 물려있는 사람의 심리는 똑같아요. 많이 빠지면 추매하고 싶어집니다. 자, 그러면 추매는 언제 하는가? 바닥이 잡혔을 때 보통 사람들이 추매를 시작하겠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3,000원 정도 라인이 바닥권으로 보여져요. 그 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3,000원 정도가 바닥이기 때문에 이거 안착한 거 확인하고 이때부터 이제 아마 이제 여기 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조금씩 추가 매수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랬을 때 그 사람들 매수세에 힘입어서 이 낙폭의 절반 정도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한한령이 해제됐을 때 영화 산업, 또 쇼박스 회사 모르시는 분 없죠. 영화 배급사죠. 자, 우리나라 영화나 이런 것들이 또 중국으로 안정적으로 수출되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으로 배급사로서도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고요. 또 이번 주 내일이죠. 내일 그 테마룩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오픈을 합니다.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 혹은 또 소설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소설을 모르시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대한 생각보다 좀 흥행하게 될 경우에는 또 이제 배급사가 쇼박스인 만큼 또 쇼박스가 거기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마찬가지로 또 이 컨텐츠에 속해 있다 보니까 지금 쇼박스가 최근에 이제 드라마 제작이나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렇게 컨텐츠에 대한 관심도는 앞으로 시장에 좋을 수밖에 없고, 그럴 때마다 수혜를 받으면서 최소한 여기 밑갭자리는 메꿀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게다가 그럼 이제 괜찮은 종목과 이제 산업이 괜찮은 걸 알았고 뭐 차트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이 회사가 뭐 좀 문제가 있는 회사인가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지난해 흑자 전환을 했거든요. 지난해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것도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기대감도 형성될 수 있어서 이번에 배당도 한 5% 정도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월 28일까지 보유한 사람들 위주로 이제 배당을 주게 될 텐데, 보통 배당이 나오게 되면 배당 락 걸리면서 보통 배당률만큼 주가가 하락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배당률이 거의 한 4, 5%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배당락 걸리면 4, 5%는 하락할 수 있겠지만 다시 그 하락분 메꿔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접근할 때 이런 배당락 이런 것까지 좀 염두를 해서 접근하면 그냥 약 3,200원 정도까지 여유 있게 좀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3,370원이니까 뭐 그렇게 멀지 않죠. 한 3,200원 정도 라인까지 여러분들이 분할로 한번 매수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고점, 여기 지금 처음 만나는 저항이거든요. 지금 480 저항. 이 자리가 3,550원 정도 라인입니다. 이거를 아주 단기 목표가, 이 정도면 사실 소녀 감성으로 잡은 목표가거든요. 이 정도 가면 한 4, 5% 정도 수익 되실 텐데 이 정도부터 시작해서 1차 매도하고 남은 건 가지고는 여기 3,800원 정도까지 완벽하게 갭자리 메꾸는 자리 말고 살짝 갭자리 아래 3,800원을 2차 목표가로 잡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최근 바닥권으로 보여지는 3,000원 라인, 아마 이 자리를 이탈했다라는 건 시장 지수가 생각보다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손절해서 뭐 아래에서 복수전을 노린다기보다는 시장 지수가 그만큼 하락하면 아마 2차전지 반도체 쪽도 조정폭이 커졌다는 의미겠죠. 그런 쪽으로 자금을 이동하시면 된다고 보여집니다. 뭐 괜찮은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을 가지고 보셔도 좋을 듯 하네요.
네, 쇼박스 가격 전략까지 받아봤습니다. 관심주로 담아갈 텐데요. 확실히 콘텐츠 관련주들 오늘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수급이 빠르게 들어오곤 있습니다만 지난 하반기쯤에도 사실 중국의 내수 부양책에 따른 기대감 그리고 한한령에 대한 이야기는 한 번 더 있었습니다. 대신에 테마성으로 굉장히 짧게 짧게 수급이 있다가 금방 빠지는 흐름들도 나타났었는데 혹시 이 쇼박스 관심주로서 끌고 간다고 한다면 보유기간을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실까요?
보유기간 혹시 길게 막 뭐 올 상반기까지 쭉 보세요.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뭐 말씀하신 것처럼 한한령에 대한 이슈는 원래 주기적으로 항상 나오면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되게 단발성 이슈 느낌이 강했어요. 한한령 이슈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한한령에 주목할 게 아니라 이 컨텐츠라는 산업을 좀 주목을 해야 되고, 한한령 같은 경우는 사실 약간 불쏘시개 정도 느낌이지 아무래도 관세에 대한 얘기가 본격적으로 계속 나오게 되면 컨텐츠 산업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올 상반기 정도까지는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안정적인 상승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이 관세에 대해서 시장이 좀 무뎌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시장이 무뎌지지 않았어요. 무뎌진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한다 했다가 좀 이따 할게 이런 식으로 유예하는 과정 속에서 시장이 지금 안도감을 느끼고 있는 거지 실제로 관세가 제대로 지금 시행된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관세가 시행되고 관세 시장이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컨텐츠 산업에 대한 이슈들은 계속 주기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통 시장이 관세에 대해 좀 무뎌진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올 상반기 정도까지 올 한 5, 6월 정도는 돼야 이제 시장이 관세에 무뎌진다. 그 관세에 예민한 그 시점까지는 컨텐츠 관련주 같은 경우는 뭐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오긴 하겠으나 그래도 안정적으로 고점을 올려가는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관세는 살짝 시장이 무뎌져 있지만 이게 4월까지 조금 어찌 보면 유예해놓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조심해서 끌고 가보자라는 포인트 가져다 주셨고요. 이어서 다음 특징 섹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북을 키워드로 가져와 주셨는데 사실 마스터님 대북 키워드 종종 가져와 주시는 것 같습니다. view가 바뀐 게 있을까요?
뭐 사실 비슷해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사실 오늘 뭐 대북 섹터가 강세를 보이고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죠. 자, 그런데도 이제 대북주를 좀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라라고 말을 하는 건 대북 섹터 같은 경우는 그 시장 지수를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야 될 게, 2차전지 엄청 좋대, 반도체 엄청 좋대, 뭐 항공도 괜찮고 우주항공도 괜찮다라고 하고 뭐 조선 쪽도 괜찮다고 하고 막 그렇게 말을 하고 이제 그런 거에 관심들이 많이 커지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먼저 생각할 건 이 종목이 돈을 정말 잘 벌고 좋은 회사여도 시장 상황이 받쳐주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즉 대부분의 기술주들 같은 경우는 시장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기술주를 매매를 할 때, 뭐 2차전지나 반도체를 사고 싶다 할 때는 시장 지수가 오를 수 있을 환경일 때 매매를 하는 게 수익률이 훨씬 극대화가 됩니다. 보통 그런 기술주들은 시장 지수에 따라서 더 올라가거나 더 빠지거나 하거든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시장이 아까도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과매수 구간에 들어갔다. 그래서 다음 주 오늘 미증시가 양봉을 보여주지 못하면 다음 주 월화까지 해서 시장 지수가 좀 휘청거릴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렇게 휘청거릴 수 있다라고 하면 기술주보다는 이렇게 뭐 대북주라던가 우크라이나 종전 이런 쪽은 시장 지수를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이슈 하나에 움직이는 종목군들이거든요. 그래서 시장 지수가 빠질 때 되려 거기에 대한 관심이 커질 수가 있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집중하고 있는 건 우크라이나 종전입니다. 아마 노벨 평화상을 받고 싶은 것 같은데 그렇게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이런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들을 해소시키고 나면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붙일 거는 당연히 이제 자국의 안보입니다. 지금까지는 자국의 안보보다는 뭐 다른 나라 중재해주고 했지만 이제 그 일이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관세와 자국의 안보를 챙긴다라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 기술 안보, 기술 패권 전쟁, 중국을 압박하면서 이제 자신의 안보를 지킨다 할 수도 있을 거고 기술을 지킨다 할 수도 있을 거고 북핵 위협을 해결하기 위한 발언들이 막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 끝나고 나면 시장 위로 떠오를 만한 가장 매력적인 키워드가 미중 갈등 그리고 북핵 협상 이 두 가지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관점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전까지 대북주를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짧게 짧게 목표가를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길게 더 크게 갈 종목은 맞지만 아직 이슈가 나오려면 종전 협상 다음에 대북이라던가 희토류 이슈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목표가를 짧게 사고팔고 하면서 좀 지속적으로 끌고 가면 좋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대북주를 지금 계속 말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단순히 트럼프나 이렇게 대내외적 상황을 떠나서 우리나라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중에 있고 이 결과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3월 초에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뭐 그렇게 돼서 만약에 조기 국면 대선이 시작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커지게 되면 또 자연스럽게 또 국내 대선 테마 관련주로 민주당 정권의 수혜 섹터가 대북주다 하면 또 시장에 관심이 커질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지금 대북주는 여러분들이 계좌에 좀 넣어놓고 사고팔고를 좀 반복하면서 좀 끌고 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뭘 할까 했는데 마침 또 시장도 살짝 눌림이 들어가고 앞으로도 이번 주, 다음 주 초반까지도 눌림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제 그때 돌발적인 이슈로 또 김정은 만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발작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대북주 다시 한번 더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자, 일단은 대북주는 종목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중에 오늘 좀 가지고 온 거는 또 대북주 같은 경우 대장은 현재 일신석재입니다. 뭐 아난티도 괜찮고 대아티아이도 괜찮고 뭐 다 괜찮기는 한데 일단 가장 변동성이 좋은 거는 일신석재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아까 앞부분에 여러분들한테 말을 해줬지만 갭 하락하면은 갭자리 메꾸는 상승 나온다 이렇게 알려줬잖아요. 이것도 그래서 이제 제가 일전에 갭 하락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알려줬었고 실제로 갭자리를 메꾸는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지금 안정적으로 야금야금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1.4% 올라가고 있는 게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이 종목은 시장지수의 영향을 받는 종목이 아닙니다. 오늘 그나마 매수세가 들어오는 건 앞으로 시장지수가 조정이 왔을 때 돌발 이슈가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되게 잘 올라갔다가 혹은 최근에 좀 잘 올라갔는데 오늘 조정, 살짝 조정 주는 기술주에 지금 관심을 주기보다는 조정의 폭이 생각보다 좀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걸 염두하면서 이럴 때 좀 돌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리고 설령 물린다 한들 아까 말한 것처럼 뒤에 이제 후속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금 고점을 올릴 가능성이 높은 이런 대북주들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접근 전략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보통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0일선을 딛고 여기를 크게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 구간에서 지금 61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더 볼린저 밴드 상단인 한 2,500원, 2,400원 정도 라인까지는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아마 이제 2,400원 정도 오면 그래도 이 자리에서 항상 윗꼬리를 뺐다는 건 이제 꼭 이제 종목들 슈팅 나오면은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더 갈 줄 알고. 보통 많은 투자자들이 그렇죠. 이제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이렇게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그 사람들 평단이 보통 2,400원에서 2,500원 라인이거든요. 자, 그분들 60일선 찍고 지금 2,400원 오면 손실이 한 15%, 20% 갔다가 본전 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내가 긴 시간 물려 있거나 혹은 크게 손실을 봤었는데 그게 회복을 하면 팔고 싶어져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2,400원에서 일단 매도세가 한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2,100원, 61선 정도까지 좀 느긋하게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목표가는 1차 목표가는 2,400원, 그리고 좀 더 본다라고 하면 2,520원까지 이렇게 2차 목표가를 잡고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000원 라인을 이탈했을 때는, 자, 2,000원 라인을 이탈했을 때는 지금 이 종목이 추세를 일부 깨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생각보다 조정이 좀 세게 들어왔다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2,000원을 이탈했을 때는 일부 비중을 축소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갭자리는 거의 무조건 메꾼다라고 항상 말을 했는데, 자, 이 종목은 그 일봉에서도 갭자리가 나오기가 힘든데 사실 주봉에서도 갭자리를 만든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 올라갔을 때가 이제 민주당 정권일 때예요. 그리고 이제 정권 바뀌면서 이제 확 무너진 건데, 이때가 이제 한참 그때 그 북핵 협상, 트럼프 북핵 협상할 땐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북핵 협상에 대한 이슈로 이 위캡 자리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요. 밀린다고 하더라도 사실 손절보다는 여러분들이 뭐 더 사는 추가 매수식으로 대응을 해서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긴 하나, 또 아무래도 이제 변동성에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것처럼 한 2,000원, 100원까지 나눠서 사고 2,000원 라인 이탈했을 때는 비중 축소하고 차라리 안전한 종목으로 이동을 시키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이 종목은 좀 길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올 연말까지도 좀 계속 야금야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관심 종목에 항상 지우지 마시고 일신석재를 보시면 좋고, 좀 변동성 싫다 하시는 분들은 뭐 대아티아이라던가 이런 다른 대북주를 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확실히 대북주 시장 지수와 꼭 민감하게 움직이진 않는다고 하니까요. 만약에 지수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 일종의 헤지용으로도 끌고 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신석재 현재 2,275원 달리고 있는데요. 현재가에서부터 2,100원대까지 조금씩 분할 매수해보는 전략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 섹터 두 가지 살펴봤고요. 섹터 내 top pick주까지 하나씩 열어봤는데요. 오늘의 스페셜 공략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앤드림 가져와 주셨네요. 포인트 어떻게 살펴볼까요?
일단은 이 종목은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똑같이 특징 섹터 종목으로 알려드렸고 오늘 이제 목표가를 찍은 종목인데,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상승 초입부라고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시장지수가 조정을 온다. 그러면 종목도 당연히 같이 빠질 거예요. 뭐 에코앤드림이라고 막 시장지수 빠지는데 2차전지 혼자 올라가고 이럴 일 없습니다. 코스피를 담당하고 있는 건 반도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코스닥을 담당하고 있는 건 2차전지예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상당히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이쪽이 조정이 오면 에코엠 드림이든 에코프로 머티든 뭐 다 일부는 빠질 수밖에 없다. 이거를 먼저 인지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2차전지 안에서도 뭐 되게 다양한 종목들이 존재하는데 일단 에코엠드림 같은 경우는 지난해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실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는 2차전지를 지금 보시는 게 설령 변동성이 생기더라도 여러분들이 대응하시거나 마음이 좀 편할 거예요. 지난해 흑자 전환한 기업이고 또 아마 3월 달에 이제 새만금의 전구체 공장이 가동을 시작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자, 게다가 이제 어쨌든 지금 시장 지수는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 지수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시장 지수 다시 한 번 더 재고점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시장 지수 따라서 시장 지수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반도체 2차 전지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뭐 지금 자리가 엄청 매력적이다라기보다는 시장 조정 염두하면서 여러분들이 2분할 매수 정도로 가지고 가시면 이것도 좀 괜찮은 수익으로 또 마무리 될 겁니다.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매수한다라고 하면 현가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화요일까지는 좀 조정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라고 말을 했으니까 뭐 내일쯤 들어가셔도 괜찮고 뭐 사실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현가 한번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한 또 27,000원 정도 라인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두 번. 지금 어떻게 보면은 1차, 2차 목표, 1차, 2차 매수가 자체가 꽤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두 번 정도 매수를 하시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 32,500원. 이 자리 같은 경우가 과거 개파락했던 자리 부근이기도 하거든요. 과거 이제 투매가 나왔던 자리. 그리고 이 보시면 보통 주가는 하락 추세 이후 횡보가 나오게 되고 횡보가 끝나고 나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재상승 추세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보통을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잡을 때 이렇게 중간에 횡보가 나온 종목이 이 횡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최소 여기까지 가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되는 게 이 급격한 낙폭의 절반 정도 라인이에요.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34,000원에서 35,000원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1차 목표가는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32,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 낙폭의 절반인 35,000원을 보셔도 됩니다. 지금 이렇게 잡아드린 목표가가 뭐 되게 높게 잡아드린 게 아니라 기술적 반등만 나오더라도 이 정도까지는 간다는 거니까 웬만하면은 뭐 32,000원에서 다 팔아야지 이런 것보다는 제가 35,000원 정도 라인까지는 갈 것 같아요 라고 했으면 그 정도까지 일부는 항상 남겨두고 일부만 가지고 사고팔고 하면서 34,000원, 35,000원 정도 라인까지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5,000원 정도 라인을 이탈하게 되면 지금 이 종목은 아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긴 하거든요. 아직 박스권 상단, 이 횡보 구간의 상단 라인을 올라간 건 아니에요. 그렇다는 소리는 만약에 61선까지도 이탈을 하게 되면 이 종목은 박스권 하단 찍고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거든요. 그냥 그대로 또 이렇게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61선을 이탈을 하면. 그러면 이 61선을 이탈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절반 정도라도 비중을 줄이고 박스권 하단으로 예상되는 22,000원 라인에서 재매수. 그 다음부터 전략은 박스권 전략으로 수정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박스권 하단까지 안 내려가고 이렇게 61선까지만 이 최근 상승폭의 절반까지 조정을 주고 이렇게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한번 27,000원 라인에서 한번, 그리고 이 자리에서 반등 못하고 밀리면 22,000원까지 밀리니까 절반 정도 손절해서 22,000원에서 재진입, 이런 식으로 매매 전략 잡고 가시면 수익 보는데 크게 어려움 없을 종목이고 또 괜찮은 종목이기도 하니까 좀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확실히 요즘 2차 전지의 추세가 참 나쁘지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기술적 반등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영역인데 그렇게 될 경우에 35,000원까지도 충분히 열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 주셨고요. 일단 1차 목표가 조금 보수적으로 32,000원까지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페셜 공략주까지 받아봤습니다. 딜사이트 S 소재민 마스터와 함께했습니다. 마스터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